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구약의 성경의 출발을 하고 있는 처음 다섯 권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이것을 모세 오경이라고 부르고 또 다른 이름으로는 율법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여호수아서는 모세 오경을 뒤에 이어서 바로 나오는 여섯 번째 책입니다. 모세 오경의 주체적 인물은 모세입니다. 여호수아서의 주체적 인물은 책 이름처럼 여호수아입니다. 구약에서 모세 오경의 주체적 인물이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바뀐다는 것은 단순히 지도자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큰 흐름이 바뀌는 것을 가리킵니다. 모세 오경을 율법서라고 하면 여호수아서를 시작으로 역사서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룻기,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하 상하를 거쳐서 에스더까지 이르는 것을 역사서라고 부릅니다. 그 역사서의 시작이 여호수아서이죠. 여호수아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리고 그 들어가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책이죠. 모세 오경이 출애굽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보여줬다면 여호수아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접하면서 아, 그냥 모세가 죽었구나. 그리고 그의 시종인 그를 수종들었던 비서와 같았던 여호수아가 또 다른 이스라엘의 리더자가 되었구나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말씀 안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의 육신적인 지도자의 사라짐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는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지도자였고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는 영적 능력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모세는 율법 시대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조금 다릅니다. 여호수아에서부터는 율법 시대가 아니라 믿음의 시대로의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서의 시작입니다. 율법의 시대와 믿음의 시대가 무엇이 다른가? 오늘 우리가 좀 그것을 보며 우리의 신앙을 함께 점검해 보겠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의 차이는 출애굽과 가나안 입성이라는 차이 외에도 모세 시대에는 하나님께 구함으로 무조건 얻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바로 이적을 통하여 채워주셨죠. 그들이 배고프다 할 때 만나를 주었고 메추라기를 주셨고 목마르다 할 때 반석에서 물을 내어 주셨습니다. 이적을 먼저 보고 나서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찬양했던 이스라엘의 신앙이 여호수아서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출애굽할 때 모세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은 갈라진 홍해를 건너갔지만 여호수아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는 요단강은 갈라지지 않은 강에 믿음으로 발을 디뎠을 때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강을 건넜습니다. 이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구하고 받았던 모세의 시대에 이제는 먼저 믿음으로 행하고 은혜를 받는 여호수아의 시대로 넘어왔다라는 것이죠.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아무 말 없이 믿음으로 묵묵히 성을 돌았을 때 무너졌습니다. 무너질 것 같은 성을 도른 것도 아니고 무너진 성을 돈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모세 시대였다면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시고 들어가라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의 시대는 다릅니다. 믿음으로 돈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성이 무너졌습니다. 이것은 매우 큰 신앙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받아 먹던 것에서 행하지 않으면 주지 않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우리의 신앙이 초기 신앙처럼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겠지, 하나님이 먼저 이적과 기적을 행해 주시겠지, 다 할 수 있도록 이것도 열어주시고 저것도 열어주시겠지 라고 기대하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가 그 길을 가야 하고 열 때 그 길이 열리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열어놓으셨다면 아무나 갈 수 있는 길이죠. 믿음이 없어도 다 열려져 있는 홍해는 다 건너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요단강을 건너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말하면서 우리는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이것도 열어주시고 저것도 열어주시고 이것도 되게 해주시고 저것도 되게 해주셔서 누가 봐도 안 되지 않을 수 없도록 성공할 수밖에 없도록 모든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것이 신앙인 것처럼 생각하고 붙들고 가지만 그 기도의 응답은 요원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믿음으로 행함 없이 모든 것을 열어달라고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믿음으로 행하고 그 믿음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가 따라와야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때입니다. 우리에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오늘 어느 곳에 있는가 우리가 정확하게 되짚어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전의 지도자는 우리가 다 아시는 것처럼 모세입니다. 탁월하고 뛰어나고 말로는 설명할 미사여구가 없을 만큼 그는 독보적인 리더자였습니다. 선임이 뛰어나면 후임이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멀리 보지 않아도 우리나라에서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교회들만 보아도 그것을 우리는 다 짐작할 수 있죠. 한 시대를 말씀으로 이끌었던 곽선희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소망교회는 곽선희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한 분은 부임하셔서 정년퇴임을 하셨고 그 정년퇴임한 후에 또 다른 목사님이 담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세대가 지났습니다. 목회자로 보면 그런데도 아직도 교회에 어려움이거나 힘듦이 있으면 곽선희 목사님을 찾고 의지하려고 합니다. 사랑의 교회도 마찬가지고 온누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선임자가 탁월했던 교회의 후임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시무하셨던 영락교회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도 영락교회 하면 한경직이라는 이름이 떠오릅니다. 탁월한 전임 지도자 뒤를 이어야 하는 후임은 두려움과 부족함도 이겨내야 하는 여러 가지 어깨의 짐을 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이죠. 내가 모세처럼 이들을 잘 이끌어 갈 수 있을까? 내가 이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미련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조금만 잘못 결정하면 모세 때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라는 말을 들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이러지 않았을 겁니다. 모세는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두려웠고 그는 불안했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여호수아만큼 두렵고 떨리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여호수아에게 친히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이 가나안 땅 직전까지 인도한 것은 모세가 아니고 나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것을 은혜로 믿음 안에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여호수아가 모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하시다는 것을 깨닫고 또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서 계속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출애굽을 맡기셨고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정복을 맡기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에는 그 시대에 쓰임받는 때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모세는 출애굽까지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 못했고 그는 느보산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며 그의 육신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전쟁으로 정복해 들어가는 소임을 맡았습니다. 우리 성지교회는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아마 모세의 때가 지나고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하는 여호수아의 때입니다. 새 일을 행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전까지 하나님께서 이적을 먼저 보이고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면 이제는 믿음의 행동이 먼저 있은 후에 하나님의 이적이 우리의 교회에 베풀어질 것입니다. 그것이 바른 믿음이고 믿음의 성숙이며 성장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 내가 이렇게 믿음으로 충성했습니다라고 하는 하늘의 상급을 내어놓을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왔다는 것이죠. 이것은 영광스러운 부담감입니다. 믿음으로 행해야 하는 때인 것입니다. 지금 출발은 표시가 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 작은 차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동함과 그렇지 않음의 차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드러날 것이고 벌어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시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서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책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오헨리의 작품 중에 노인과 바다나 다 아시는 마지막 잎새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나 이의 작품 중에 이십 년 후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두 젊은 남자 아이가 한 마을에서 개구쟁이로 같이 자랍니다. 그러다가 이 둘은 큰 결심을 하고 우리가 우리의 고향에 있으면 아무것도 되지 못할 것 같으니 서로 고향을 떠나 이십 년 후에 다시 만나기로 약속하고 이십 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십 년이 되어 둘이 만났는데 한 사람은 형사가 되어서 그 자리에 나타났고 한 사람은 지명수배자가 되어서 그 자리에 나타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은 같았고 떠날 때까지는 동일했지만 이십 년의 시간 동안 그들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후 신분이 완전히 바뀌어서 만나게 된다는 이야기가 오헨리의 작품입니다. 이 책은 짧은 책입니다. 그리고 얇습니다. 아이들에게 읽히셔도 좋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이 읽어보셔도 좋은 작품입니다. 출발은 동일하지만 결과는 다릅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들의 삶에서 믿음의 행동이 있느냐 없느냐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위치를 결정할 것입니다. 리차드 포스터의 저서 중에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기도라는 책은 매우 유익합니다. 이분이 지금 칠십육 세 정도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이유를 이 책에서 두 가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기도에 관한 모든 것을 완전히 알아야 기도할 수 있다라는 착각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잘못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기도 아닙니까? 잘못하느니 차라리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핑계대며 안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내 기도의 동기가 정말로 바른지 확신이 없습니다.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의도에 맞는 것인지 확신이 없기에 기도하지 않습니다라고 핑계하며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기도하지 않는 두 가지 이유를 적고 있죠. 이 책에 보면 단순한 기도라는 표현을 빌어서 기도해야 하는, 기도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있는 모습 그대로 기도하라입니다. 돈이 필요하면 돈을 달라고 기도하고, 건강이 필요하면 건강을 달라고 기도하고, 출세하고 싶으면 출세하게 해 달라고 기도하라라는 것이죠. 그것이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시작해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있는 곳에서 시작하라라는 것입니다.
퇴근 후에 집에 가서 조용하게 아무도 없는 데서 조용한 시간을 따로 내어서 나는 기도를 길게 하니까, 나는 자세하게 해야 되니까, 나는 조금 소리를 내어 해야 하니까, 지금은 아니고 이 상황은 아니고 시간을 내고 집에 가 조용한 곳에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그렇게 하면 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시작하라 라고 말합니다. 나중에 시간과 공간을 내어 제대로 해야지 라는 것은 기도를 방해하는 가장 큰 핑계거리입니다. 성지교회는 지금까지 충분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험했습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확신입니다. 또한 증거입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님을 알아야죠. 우리끼리 좋다고 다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넘어야 하죠. 우리들의 믿음에 아이들의 신앙이 달려 있습니다. 지역의 복음화가 달려 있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은 곳에서 한 걸음 일어나 다른 이를 위해서 쓰임받는 교회로 일어서야 합니다. 다른 이에게 맡겨놓고 뒷짐지고 볼 것이 아닌 함께 기도하고 그것이 우리의 책임과 사명임을 통감하고 함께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성경의 인물들의 기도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모세는 이 민족을 위하여 내 생명을 드리겠습니다라고 기도했습니다. 바울은 저주받는 한이 있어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죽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모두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인하여 일어난 각오이고 그들의 믿음의 표현입니다. 주저할 필요도 없고 만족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성지교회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주보에 보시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삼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구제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비전이며 목적입니다. 주보에 기록된 광고는 교회가 해야 하는 일을 기록해 놓은 것이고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좀 오래된 베스트셀러입니다만 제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가 좋은 기업에서 위대한 기업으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아까 제가 썼던 좋은 것이 나쁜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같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좋습니다. 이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이 좋음은 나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좋음은 우리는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좋지 않은 것입니다. 이 좋음은 우리의 육신이 좋고 인간관계가 좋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좋지 않은 것입니다. 하물며 기업도 편안하고 안락한 것을 깨어 더 위대한 기업으로 일어나자라고 구호를 외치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데 교회가 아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분리되고 고립되고 우리가 좋으니 이곳이 좋으니 초막을 짓고 내려가지 마십시다 하는 어리석은 베드로의 요청과 같은 삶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이 책에 보면 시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단절이 아니라 극복이다라고 말합니다. 과거의 것이 좋지 못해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그것을 이겨내고 그것을 완성시켜 새로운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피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과해서 넘어 지나가야 새로운 시작입니다. 두 번째, 시작은 거부가 아니라 변화라고 말합니다. 예전 것이 나빠서 그것이 옳지 않아서 그것이 아니고 새로운 것에 변화를 주어 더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좋은 것이 나빠졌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은 여전히 좋지만 더 큰 것을 위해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시작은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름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더 좋은 것으로, 지금도 너무 좋지만 더 좋은 곳으로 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시작하기를 두려워하는 이유 첫 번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실패할 것 같지요. 해본 적이 없으니 두렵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생명이 솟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하여 우리 성지교회의 귀하고 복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백 번 이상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을 때 그는 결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세계에 대한 두려움으로 시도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낯선 곳, 그것이 두렵고 내가 지금 나이가 있는데 다시 한번 그것은 젊은 사람들한테 맡기면 어떨까라고 생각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공부를 마치고 직장 생활을 해야 하고 가정을 꾸리고 삶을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부분의 젊은이들이 공부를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공부만 하는 젊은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두려운 겁니다. 공부를 했던 환경은 익숙합니다. 여덟 살에 학교를 들어가 시작했던 공부가 스무 살이 되어서도 끝나지 않습니다. 서른 살까지 하고 마흔 살까지 합니다. 왜요? 두렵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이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배우는 것이 두려워 또한 시도하지 않습니다. 저도 몰랐는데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문자를 보낼 줄 모른다고 합니다. 너무나 쉽고 누구나 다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십 퍼센트 이상이 문자를 보내지 못합니다. 한글 자판 누르는 것에 익숙치 않고 그것을 배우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화는 받고 거는 것이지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메일을 보지 못하는 경우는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누구나 다 보고 쓸 것 같지만 팔십 퍼센트 넘는 사람들이 스마트폰으로 이메일을 확인하지 못합니다. 배우는 것에 두려워하고 내 나이가 있으니 그것은 소용없다라고 생각하며 배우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 비싼 기계를 사용함에 있어서 전화를 걸고 받는 것만은 뭔가 좀 아쉬운 생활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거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작은 능력만을 맛보셨다면 이제는 문자도 보내고 게임도 하시고 노래도 듣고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그 믿음의 크기와 역사를 내가 몸으로 하기 싫고 경험하기 싫고 지금 삶이 만족하여서 굴곡이 없이 그냥 이대로가 좋습니다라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것입니다. 백만 원을 호가하는 스마트폰을 쓰면서 걸고 받는 사람을 조금 그거 배워서 여러 가지 기능을 쓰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이죠. 놀라우신 하나님의 믿음의 크기를, 그 은혜를 우리의 눈으로 보고 알 수 있는 데까지만, 내가 경험한 데까지만, 거기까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 살겠다라는 것은 어쩌면 어리석은 짓입니다. 아니, 미련한 짓입니다. 그것은 스마트폰을 전화기로만 쓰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출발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함께 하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율법의 시대가 끝나고 믿음의 시대를 여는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여 놀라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믿음의 약속의 크기를 우리가 얼마만큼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 우리의 삶의 방향과 크기를 결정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있다면 기도하십시오. 보이지 않아도 강이 막고 있어도 믿음으로 한 걸음 내어 디뎌야 그 강은 갈라집니다. 감당할 수 있을까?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을까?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겨낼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싸워 주실 것이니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여호수아처럼 두렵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나에게 있으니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갈라지지 않은 강에 발을 딛겠습니다. 보이지 않고 강대한 저 민족과 싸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겠습니다. 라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라고 소원하는 것들이 있으실 겁니다. 교회도 많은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할 수 없을 것 같고 이길 수 없을 것 같을 수 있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분 안에 붙어 있는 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붙들고 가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적이 먼저 있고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믿음을 이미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셨으니 믿음의 행동으로 한 걸음 내어딛고 이적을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그것이 성숙된 믿음이며 교회의 연수가 오래되어 함께 신앙생활해 가고 있는 우리 성지교회가 기도하고 나아가야 할 믿음의 방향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